십팔 절까지. 여호수아 십칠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 <clears throat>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십사 절 있습니다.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이까 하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내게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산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는 벳스안과 그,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같이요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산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네가 능히 그들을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아멘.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잘 될 것입니다. 더 잘 될 것입니다. 끝없이 잘 될 것입니다. 예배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동행함으로 이 한 주간도 행복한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 후임 목사님 오는 문제, 또 중고등부 담당 목사님도 마찬가지고, 어? 고충일 목사님은 저한테 협박하고 있는데 목사님 저 이십사 일은 그만둬야 됩니다 이러고 협박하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를 많이 해주세요. 청빙원서는 저희가 교단을 한정시켜 놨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제 막판에 많이 몰리겠지만 지금까지 이십 통 정도밖에 안 들어왔어요. 근데 이제 왜냐면 자기들이 못 낸다 그러더라고. 제가 다 알잖아요, 이게. 제가 총회장에 있고 그래서 다 아니까 내면 야, 너 정신 차려. 그럴 거 아니야 이거예요. 그러니까 못 낸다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그래서 나 심사 안 해. 제가 그랬어요. 나 심사 안 해. 나는 사회만 보고 청빙위원들이 다 심사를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낼 사람 내 그랬더니 아유, 그 누구 그러면 그 새끼 빼. 틀림없이 그럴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아니, 안 그런다니까. <laughs> 할렐루야. 졸혼이라고 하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죠? 졸혼. 요새 뭐 억수로 들리잖아요, 졸혼. 일본에서 급증하고 있는 세태를 일컬어서 일본 작가인 스가야마 유미코 씨가 쓴 졸혼시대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졸혼이라고 하는 말이 유행을 했는데, 졸혼은 결혼을 졸업한다, 이제 그런 말이죠.
그러면서 이혼과 다른 것은 부부관계를 법적으로는 유지하지만 그러나 실질적으로 삶은 다르게 살아보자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어, 그거 괜찮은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다 그렇게 생각하라 봐. 아무 대답이 없잖아 지금. 어? 대답이 없는 건 긍정 아니에요? <clears throat> 운동선수가 갑자기 슬럼프에 빠지면 내가 무엇이 잘못됐는지라고 하는 것을 파악하기 전에 내가 과연 기본기대로 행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점검을 하고 기본기 훈련을 다시 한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여러분, 왜 이 사회가 초등학생도 그런 계엄은 안 해요? 그렇잖아요? 그렇게 계엄을 하고 제멋대로 법을 고치고 뭐 또 자기를 앞질르게 했다고 야구방망이로 뒤따라가지고 차를 다 부셔버리고 층간 소음이 들린다고 좀 조용히 해주면 안 되겠냐고 그랬다고 가서 죽여버리고 그런 일들이 우리 사회에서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이게 뭐 아무렇지도 않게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지난번에는 또 부인이 남자 사위를 데려와가지고 남자 성기를, 남편 성기를 잘라버렸어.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그럴까 그런 생각도 들지만 무섭다 그런 생각이, 잘 때 조심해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도 들고 이제 그러지 않으세요? 그러면 왜 이런 사건들이 자꾸 일어나느냐? 이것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가정의 매뉴얼이 깨졌기 때문에, 그래서 가정에서부터 이것이 잘못되는 것이다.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혼 전에 동거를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을 하고 결혼했어도 분방과 별거가 아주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다가 이혼하는 사회는 결국 내 편한 대로, 그리고 내가 분노를 컨트롤이 안 되는 거죠. 도저히 성숙한 인격으로 훈련되지 않았기 때문에 평안함을 잃고 폭력과 무질서한 사회로 변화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부부 십계명이라고 하는 것을 써서 인터넷에 올려놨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두 사람이 동시에 화를 내지 마라. 집에 불이 났을 때 외에는 절대 고함을 지르지 마라. 눈이 있어서 상대방의 흠을 보지 말며 입이 있어서 상대방의 실수를 말하지 말라. 아내나 남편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라. 서로의 아픈 곳을 긁지 마라. 분한 마음을 품고 침상에 들지 말라. 처음 사랑을 잊지 말라. 매사를 쉽게 단념하거나 포기하지 말라. 부부는 숨기는 것이 없어야 신뢰된다. 서로의 잘못을 감싸주고 사랑으로 부족함을 채워주도록 노력하라. 그것이 부부의 십계명인데 맞죠? 필요한 그런 얘기죠? 어느 부부가 잠이 들었는데 도둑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 도둑이 딱 부부를 이렇게 세우더니 각 방으로 쪼개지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남편한테 줄로 선을 그어놓더니 너 여기만 넘어오면 너도 죽고 네 마누라도 죽는 줄 알아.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이놈이 실컷 도둑질해가지고 나갔어요. 그랬더니 부인이 어머어머 나 못 살아. 당신 남자 맞아? 막 이러고 막 성질을 막 내는 거죠. 그랬더니 남편이 화를 내면서 여보, 당신이 몰라서 그러는데 그 인간이 선 그어놨잖아. 그 인간이 안 보는 사이에 내가 두 번 살짝 넘어갔다 왔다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죠. 여러분, 각자의 역할을 다하면서 사랑하고 행복한 그런 가정을 이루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데일 갤러웨이가 쓴 글 가운데 이런 얘기가 있어요. 도무지 성장하기를 거부하는 교회가 있었습니다. 교인이 네 명이에요. 그런데 절대 교인이 들어오는 것을 용납을 안 하는 거예요. 들어오면 어떻게든지 괴롭혀가지고 내쫓아. 아니 도대체 왜 그럴까? 아니 교인이 네 명밖에 안 되는데 그 교회는 어떻게 유지해가는 걸까? 그런데 이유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 교회에 교회 묘지가 있는데 네 개밖에 안 남은 거예요. 교회 묘지가 네 개밖에 안 남으니까 다른 사람이 들어오면 안 된다 이거. 그래가지고 못 들어오게 하는 그런 거였어요. 여러분, 그런 비슷한 것이 교회에도 얼마든지 있어요. 개척 정신도 없고 도전 정신도 없고 지경을 넓히고자 하는 의지도 없고 그냥 시계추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에서 개척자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보세요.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서 이제 하란에 와서 아버지 때문에 몇 년 머물다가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그리고 이곳저곳을 개척해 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자기들이 살 성읍을 건축을 하고 뿐만이 아니라 후손들이 마실 그런 물을 위해, 물을 위해서 샘을 파고 이러면서 무던히도 개척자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뭐 뒤에 이삭이나 야곱이나 요셉이나 모세나 다 마찬가지죠. 그들이 개척자의 정신을 가지고 사는 것이지 그냥 뭐 유람선 타고 놀러 다니면서 그렇게 산 것이 결단코 아닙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 보시면 세례 요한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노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니까 내가 천국에 가기 위해서도 부단한 노력을, 그래서 정말 적극적인 투쟁, 노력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성공과 실패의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생각의 차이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똑같은 환경과 상황에서 어떤 사람은 그것을 긍정적으로 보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부정적으로 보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사람과 부정적, 부정적인 사람의 구체적인 차이점이 있다고 한다면 감사와 불평의 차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감사와 도전정신, 개척 정신을 가지고 사는 적극적인 사람이 긍정적인 사람이고, 불평과 원망을 하고 과거, 과거 지향적으로 또 현재에 안주하려고 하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사는 사람이 소극적인 사람이고, 그 사람이 바로 부정적인 그런 사람입니다.
십팔 세기 영적 부흥운동에 앞장섰던 조지 휠필드가 사단의 전략을 세 가지로 설명을 했습니다. 첫째는 사단은 가까운 곳만 보게 하다가 천천히 멸망으로 인도한다. 둘째는 사단은 교만의 도수를 조금씩 높여주다가 갑자기 지옥으로 떨어뜨린다. 셋째는 사탄은 편안하도록 내버려 두었다가 갑자기 습격한다 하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사탄의 전략에 넘어가지 않도록 무던히도 조심하며 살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한 후에 분배하는 과정을 설명한 것인데, 특별히 요셉 자손에 관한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요셉 자손들은 스스로 자기들은 복받은 사람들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 보시면, 자, 십사 절 봐요. 같이 읽어요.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이까 하니. 여러분 보세요. 조지 휘필드가 말한 사단의 전략에 빠진 사람들처럼 안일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우리 지파가 큰 지파가 되었는데 왜 분깃을 하나씩만 주냐, 그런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아, 생각해 보세요. 자기들은 삼촌들과 같이 한 분깃씩 받은 거예요. 아들 둘이 똑같이. 아니, 그것만이 아니에요. 므낫세 반지파는 이미 요단 동편 땅을 차지했잖아요. 그러니까 분깃이 세 개야. 그들은. 다른 지파는 한 개씩 받는데 자기네는 세 개씩 받은 거예요. 그런데 왜 이렇게밖에 안 주냐? 어? 그리고 대드는 거죠. 십사 절에 보면 나라는 단어가 네 번씩이나 나와요. 누가 제일 좋아했던 단어다? 히틀러가. 히틀러가 제일 좋아했던 단어예요. 그들의 말에는 여호와께서 자신들에게 특별한 복을 주셨던 것처럼 여호수아 당신도 우리에게 특별한 복을 줘야 되지 않느냐, 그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께 대한 도전입니다. 지금 제비 뽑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거예요. 또 그 땅의 분배는 모세에게 주어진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서 가장 유력자인 요셉의 후손이기 때문에 우리는 더 많이 받아야 된다. 아버지 찬스를 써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죠, 지금 인간들이. 여러분, 요셉이 누굽니까? 당시 중근동 지방에서 최강대국인 애굽의 총리였습니다. 칠 년 계속된 가뭄 때문에 전 세계가 굶고 있을 때 바로 이 야곱과 그의 가족들도 가나안 땅에, 아니 애굽 땅에 곡식이 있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 아들들을 보내잖아요, 곡식 사러. 요셉이 금세 알아봤어요, 자기 형들이라는 거. 그런데 형들을 극진하게 대접을 하잖아요. 물론 약간 테스트를 했지만 어떻든 극진의 대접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가족들이 야, 이 요셉 때문에 고센 땅으로, 애굽의 가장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 고센 땅으로 이주해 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칠십 명이 내려왔는데 기하급수적으로 숫자가 늘어나는 거예요. 출애굽할 때는 남자 장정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으니까 여자, 노인, 아이들까지 다 합치면 적어도 이백만에서 삼백만 정도는 되는 것입니다. 지금 그런 결정적인, 그러니까 민족을 형성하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끼친 사람이 요셉이니까, 그러니까 우리에게 다른 지파보다 더 분, 많은 분깃을 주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지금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가 차지하는 것이 가나안 땅의 중심부였어요. 거기다 요단강 동편까지 비옥한 땅을 또 차지했어요. 그러니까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자기들이 많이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불, 그 지파만 불평하는 거예요. 이 에브라임 므낫세만. 다른 지파는 불평한 게 없어요. 음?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불평하며 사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받지 못해서 불평하는 것입니까? 아니요. 받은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이러면서 불평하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 지금 청년의 수련대, 수련회 목요일부터 한다 그랬죠? 아, 잘못했다 하는 생각이 지금 드는 거예요. 쟤네들을 극한 작업하는 대로 보여놔야 되는 건데 내가 왜 잘못한 거다 이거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자꾸 마음속에 자꾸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 해병대 훈련 프로그램 그냥 빡세게 시켰어야 되는 건데 저 이거 이거 저래가지고 저거 도전정신 개척정신이 있을까? 워낙 착하지만 그러나 이건 좀 온실에서 키운 아이들 같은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건 아니지 않냐, 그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자기들이 가가지고 뭘 부족하면 이걸 극복해내고 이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좀 더 편하게, 좀 더 쉽게, 좀 더 많이 교회가 챙겨주기를. 청년, 니네 그러고 있니 지금? 다 어디로 도망갔어 또? 그러니까 이제 야, 내가 잘못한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아니면 교회에서 옛날에 훈련 교관이었던 사람 없나? 근데 또 교인이 교인이 훈련시키는 게 쉽지 않단 말이에요, 이게. 전화 같아야 막, 막 박박 불리고 막 예, 그러지. 그러니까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새벽에 말씀드렸나? 언제 말씀드렸나? 알아봤더니 이백오십만 원 달래요. 네 시간. 그것도 현역은 없고 전역한 사람 가운데 네 시간 훈련하는데, 그런데 옛날처럼 세게 못한다네. 그러면 막 반발하고 이래가지고 못한대요. 그럼 왜 내가 하지? 그렇잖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이미 받은 은혜를 깨닫고 감사해야 되는데 감사하지 못하고 더 받지 못해서 섭섭하고 불평해하는 사람들이 바로 에브라임 므낫세 지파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불평 불만이 가득한 사람들은 자기가 잘못한 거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절대 몰라요. 인정하지 않아요, 그거. 어? 자기 마음에 안 드는 것만 말할 줄 알았지 자기의 잘못된 생각은 도무지 생각하지 않습니다. 요셉 자손이 그런 거예요. 자, 그 땅에 들어가면 다 진멸하라 그랬어요. 여호수아가 그 땅을 진멸하면서 진멸해 나갔어요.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정복이 끝났어요. 모조리 진멸하지는 못했죠. 신명기 칠 장 이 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지니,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주에 여호수아 십육 장 십 절 봤죠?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에브라임이 안 죽이는 거예요. 므낫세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십칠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자, 십이 절 십삼 절 보실래요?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 가나안 족속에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자, 이 므낫세 지파가 강했어요. 그런데 쟤들도 굉장히 강한 것 같아. 이러다가 쟤들하고 싸우다가 우리가 많이 피해를 입을 것 같다, 그런 생각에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냥. 그런데 이제 므낫세가 점점 더 강해지는 거예요. 얼마든지 바로 진멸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안 해. 그리고 노역자로 쓰는 거예요. 노예로 쓰는 거예요, 그냥. 왜? 그게 목전의 이익이니까. 노예로 쓰는 거죠, 그냥. 응? 아, 그래 놓고 지금 사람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는 사람이 많은 거지. 그 땅에 뭐 하나도 안 죽였으니까 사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땅이 모자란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여호수아에게 뭐라 그러냐면 우리가 남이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 여호수아도 에브라임 지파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남이가 어, 더 줘야 되지 않냐 지금 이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여호수아가 열받아가지고 딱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오 절 보세요. 십오 절 같이 읽어요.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십팔 절 봐요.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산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들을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아멘. 지금 뭐 하라는 거예요? 스스로 개척하라는 거예요, 땅을. 지금 산도 많고 많지 않냐. 그러니까 개척해라. 그런데 개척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희생이 필요해요. 대가가 필요해요.
그거 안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얘네들은 그거 안 하겠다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보면 자신의 출신 지파인 그런 에브라임이, 이 여호수아가 더 신경 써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단호하게 뭐예요? 개척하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욕심은 있었지만 땅을 더 차지하고 싶은 욕심은 있는데 희생하기 싫은 거지, 이게. 그러니까 아니 그냥 욕심을 우리가 좋게 표현하, 아니 좋게 표현하자고요. 비전이라고 얘기하자고요. 비전이라고. 비전이 있으면 그 비전을 이루려면요, 대가를 치러야 되는 거예요. 희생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뭐 뚝 떨어져요? 아니요, 그런 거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냥 뭐 사과 밑, 사과나무 밑에 누워가지고 사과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거지, 얘네들은. 그것보다 더한 거예요, 얘네는 지금. 응? 이스라엘 역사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던 모세는 자기 민족을 애굽에서 구원해내기 위해서 하나님 그 비전을 주셨을 때 그가 포기하잖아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그러니까 거절할 거 거절하는 거예요. 희생하는 거예요. 응? 비전의 땅이 아무리 머릿속으로 멋지게 그려진다 할지라도 차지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세계 선교의 전초기지요, 인재를 양육하고 사회복지 한 부분을 멋지게 감당하며 한국교회를 살리고 세계교회의 모델이 되자고 아무리 외친다 할지라도 우리 모두가 희생하지 않으면 그것은 결단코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런 헛된 꿈일 뿐입니다. 말만 하지 말고 스스로 개척하시기 바랍니다. 투덜거릴 시간이 있으면 스스로 개척해야 합니다. 내 입에 넣어줄 것을 요구하지 말고 내가 수저를 가지고 퍼먹어야죠. 그렇잖아요. 요셉 자손들은 비전을 위해서 힘차게 전진하는 비저너리가 아니라 침대에 누워 생각만 하는 몽상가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개척하려면 내가 개척 정신이 있어야 된다. 희생해야 된다. 뿐만이 아니라 장애물을 넘어서야 하는 겁니다. 니네가 개척해라 스스로. 그랬더니 십육 절 봐봐요. 십육 절 같이 읽어요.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는 베스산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아멘. 뭐라는 거예요? 장애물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점령하는 거 쉽지 않다는 거예요. 자, 이 사람들은 철기 문화를 아직 접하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런데 가나안 족속들은 철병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맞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군대는 보병이고 가나안 군대는 탱크 부대를 앞세워서 싸우자고 달려든다. 그러니까 이게 감당하기가 힘든 거죠, 이게. 그러면 그거 몰라서 지금 여호수아가 이렇게 얘기할까요? 아니요. 이미 신명기서에 모세를 통해서도 마찬가지고 여러 번 하나님을 의지하면 얼마든지 너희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호수아와 갈렙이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과 함께 열두 명이 정탐하러 갔어요. 그런데 아무리 봐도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 같아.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이 뭐라 그래요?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갈렙이 여든다섯 살에 헤브론 산지를 내게 달라고, 허락만 해달라고 나가서 싸우겠습니다. 여, 출애굽할 때나 지금이나 제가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건강합니다. 얼마든지 나가서 싸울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도대체? 하나님 의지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의지하기 때문에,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것 아니겠냐고요. 천하무적 철병거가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다른 것이 아니라 믿음인 것입니다. 사방이 꽉 막혀, 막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앞에 홍해가 갈라지고 철병거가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십칠 장을 보면서 십사 장과 너무 대조적이다. 십사 장은 유다지파 갈렙 그 얘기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들은 어떻게 해요? 항상 먼저 올라가요. 싸워요. 그리고 불평하지 않아. 그냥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장애물을 믿음으로 극복해 나가는 거예요. 어? 그건 사사기 일 장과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보면 너무 대조를 이루고 있는 거지. 한 지파는 그냥 우리가 하나님만 믿고 나간다, 우리는. 그리고 이거는 뭐 아유 무기 보니까 못해요, 안 돼요, 이러는 거잖아요. 우리가 전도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저 사람 많이 배운 사람인데 쉽지 않아. 저 사람 부자인데 쉽지 않지. 저 사람 나하고 몇 년지기인데 괜히 전도했다가 틀어지면 어떡해. 그러면요 아무것도 못해. 그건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제가 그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김양재 집사님이었을 때, 김양재 집사님이었을 때 제 전도 파트너였어요. 같이 방배동에 전도하러 갔어요. 여러분, 방배동은 가난한 사람들도 있지만 담벼락 끝이 안 보이는 집들도 많아요. 방배동은 이게. 그런데 이제 그 전도하러 가는데 그 한 이제 이 사람은 이제 뭐 부잣집으로 가더라고. 뭐 이 사람은 원래 부자였으니까 뭐 남편이 의사였고 그랬으니까. 근데 한 사람은 애가 같은 반인데 자기 아들, 아들하고 같은 반인데 그 집은 너무너무 부자야. 잔, 그 담벼락 끝이 안 보이는 집이에요. 자기네는 반지하에 사는 집이야.
근데 전도하고 싶어도 주눅이 들어서 전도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 전도 훈련 교사로 나와가지고 목사님들하고 같이 전도하러 간 거예요. 그 집에. 그러니까 기도를 많이 한 거죠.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니까 그 자기 친구 엄마가 어, 애 이름 물면서 누구 엄마 왜 인제 와서 전도해? 나삐 나 좀 더 빨리 예수 믿게 해줬으면 더 좋았잖아. 그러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정말 뭐 사는 게 하늘과 땅 차이니까 도저히 전도하기 힘들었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간증하더라고요. 음? 히브리 십 장 삼십팔 절에 보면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그랬습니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네, 옛날부터 의리 없는 줄은 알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욕심 부리지 마세요. 불평하지 마세요. 불평하는 대신에 내가 불평하면 내가 불평하는 것 때문에 내 가족들의 믿음이, 내 주변 사람들의 믿음이 곤두박칠 수가 있어요. 그 나만 망하는 게 아니라 함께 망하게 만드는 거야, 그거는. 응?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에 매어서 물에 던지우는 것이 낫다고 하지 않습니까? 믿음의 사람이 되십시오. 언어를 긍정적으로 바꾸십시오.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져야 합니다. 개척정신, 도전정신이 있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믿음이 있으면 대가를 지불할 수 있고 장애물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끝내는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이 주신 그런 비전을 멋지게 이루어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찬양이 있어요. 나의 약함 아시는 주님, 강하게 날 붙드네. 좁은 길을 외면할 때도 날 이끌어 인도해. 한없이 부족한 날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가장 귀한 생명을 주시는 그 놀라운 사랑. 이런 나를 어찌 사랑하셔서 회복시키고 다시 순종하게 하실까? 그 은혜로 새로운 삶을 살게 하니 그분께 다시 고백하겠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내게 주신 사랑 본받아 나로 인해 저 사망의 길 헤매는 사람들을 주께 돌아오게 하소서라고 하는 그런 찬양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나의 약함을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내가 믿음을 가지고 주님 의지하고 나가면 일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으로 멋지게 일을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